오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와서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1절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덴 지역에서는 그리 많은 복음의 사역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참 호기심이 있어서 이상하다. 부활에 관한 교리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아덴 사람들이. 그러니 또 한번 들어보겠다라고 하지만은 사도 바울은 이미 다 계속해서 전도하고 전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에 디모데와 실라를 고린도 지역에서 나중에 만나게 되고요. 혼자 사역을 하며 감당하면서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말이라 하는 여자와 몇 사람들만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사도 바울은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렀을 때에 이 고린도 지역은 상당히 신전이 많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신성한 창녀라 불리는 매춘부가 1000여 명이 상주에 있었어요. 그랬을 때에 고린도인이 되다라고 하는 말이 그때 당시에 유행했는데 코린티아조마이라는 말입니다. 이 고린도인이 된다라는 말은 성적으로 방탕하게 됐다라는 그런 통용되는 말로 쓰여졌습니다. 그 정도로 타락한 도시가 고린도 지역이었다. 타락하도록 하면서 앞장선 그게 바로 신전, 수많은 신전들 가운데 거기서 역사하는 악한 영들의 신성한 창녀 매춘부들의 활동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곳에서 정말 성령님 의지하며 두려워 떠는 가운데에 하나님 의지하며 고린도 지역에서 그동안 떠나나왔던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전후서를 여기서 썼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시 방문해서는 이 또 고린도 지역에서 그 유명한 로마서를 썼습니다.
가장 방탕하다고 하고 영적으로 혼탁한 지역인 이곳에서 사도 바울은 더 깨어 있어서 기도하고 성령님 의지함으로 데살로니가 있는 떠나나왔던 흩어져 있던 성도들을 향하여서 데살로니가 전후서와 로마서를 집필한 곳이 고린도 지역이었다는 것이죠. 이 고린도 지역에서 사도 바울은 두려워 떨었다라는 말이 고린도전서 2장 3절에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지역의 성읍을 정말 마귀들이 역사하는 도성으로 알고 느껴졌고 그래서 대적을 하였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가운데 한 증세가 무엇이었느냐, 증상이 고린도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들 앞에서는 이상하게 말이 잘 신통하게 되어지지 않는다라고 사람들이 여기기도 하고 또 바울도 이 말이 잘 풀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아덴 지역에서는 말쟁이가 무슨 말 하는지 한번 드러나 보자 하면서 듣기도 하였었는데, 그런데 고린도 사람들은 사도 바울은 말도 어눌하고 우리에게는 아볼로가 있고 또 다른 누구가 있고 하면서 훌륭한 교사들도 많은데 바울은 말이 신통치 않다 하면서 비교하고 비교가 되어졌던 것이었습니다. 그만큼 사도 바울이 말쟁이라는 얘기를 들었지만은 고린도 지역의 영적인 위압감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영적으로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마귀의 세력이 그를 향해 어떻게 엄습해오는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린도 지역에서는 정말 두려워 떠는 가운데 성령님 의지하면서 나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그 생각에 고린도 지역에서는 이상하게 약한 사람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이러한 자세가 오히려 승리하는 비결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교회와 성도는 혈과 육이 아닌 보이지 않는 정사와 권세, 보이지 않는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의 악한 악의 영들과 대결하여 싸우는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만이 이 고린도와 같은 타락한 악한 영들의 세력을 성령의 능력으로만이 꺾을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서 사도 바울이 그 마음 가운데 영적으로 떨면서 주님을 의지하고 나의 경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손에 잡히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그 생각을 갖고 했을 때 성령께서 능력 있는 일을 또 행하게 하신 곳이 고린도 지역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곳에서 하나님을 섬깁니다. 정말 성령의 능력의 역사가 아니면은 하늘의 악한 영의 권세가 정말 역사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 지역을 이제 다니면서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고린도 지역에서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세 가지 위로의 선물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동안 사도 바울이 굉장히 많은 고생을 했죠. 고난을 받았죠. 그리고 고린도 지역에까지 왔을 때에 먼저는 2절에 아굴라 부부를 허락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예. 이 아굴라 부부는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이제 다 떠나라는 로마의 글라우디오의 칙령에 의해서 떠나 나왔지만 사실 로마에서 이미 그리스도인으로 있다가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아굴라 같은 경우는 유대인으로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때문에 핍박을 받아 생활터전을 잃어버리고 고린도에서 새로운 전도자 바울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아굴라 부부는 어떻습니까? 그냥 바울과 우연찮게 만난 것이 아니라 아굴라 부부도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이제 지역에 왔을 때에 기도를 했겠죠. 하나님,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주님을 믿는 데 있어서 하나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랬을 때 사도 바울과 같은 대사도를 만나게 된 거 아닙니까? 사모하고 믿음이 있는 자에게는 바로 이러한 만남이 예비되어 있는 것이고요. 또 사도 바울은 또 그런 사람을, 그런 부부를 또 만나는 하나님의 선물을 갖게 됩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성경에서 가장 이상적인 부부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믿음 좋고 말씀을 잘하고 헌신할 줄 아는 뜨거운 마음의 소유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일생 동안 사도 바울과 교제가 끊어지지 않고 함께 하였다는 것이죠. 마음으로 영으로 함께 통하였던 것입니다. 고린도에서 바울과 생업을 또 같이 하면서 텐트메이커, 장막지기로 같이 하면서 전도하다가 바울이 핍박을 받아 에베소로 쫓겨갈 때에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같이 함께 짐을 싸서 에베소 바다 건너편으로 떠나가게 되는 것이죠. 이들이야말로 이 세상의 나그네였다 하는 것입니다. 복음 때문에 움직이고 함께하는 사람들. 귀한 사람을 하나님 붙여주셨죠. 두 번째로는 5절에 실라와 디모데를 하나님께서 다시 만나게 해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왔어요. 각각 실라를 보내고 디모데를 보내서 빌립보는 어떤 상황인가 실라에게 맡겼고, 데살로니가 교회에 떠나왔던 그곳은 디모데에게 맡기면서 왔습니다. 핍박과 엄청난 유대인들의 소요가 일어나서 디모데에게 맡기고 바울은 떠나나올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덴을 지나 고린도에 왔을 때에 드디어 이 두 사람이 돌아오게 되면서 만나게 됐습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반가웠을까요? 이들이 없었을 때, 혼자 사역했을 때는 아덴 지역에 정말 척박한 복음의 열매가 얼마 없는 그런 상황에서 이 두 사도 사역자들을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냥 만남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좋은 소식을 물고 왔습니다. 그것은 노아 방주 때 까마귀는 왔다가 그냥 갔지만은 비둘기는 또 좋은 소식을 물고 왔죠. 그런 것처럼 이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굉장한 희소식을 전해옵니다. 가지고 왔습니다. 핍박 가운데 복음을 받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떠난 후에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가를 얘기를 했는데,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될 정도로 열심히 신앙생활하여서 마게도냐 지역 일대에 소문이 자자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를 들어서 원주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 횡성에서 복음 전하고 진부에서 복음 전하고 강릉에서 복음 전하다가 강릉에서 만났는데, 사도들 사역자들을 만나면서 아, 횡성에서 복음 전한 그 지역 사람들은 하면서 소식을 전해오고, 진부 지역에 복음을 전해서 받아들인 사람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하고 이제 강릉에서 모여서 지나왔던 시간들을 이제 사역을 남아가지고 드디어 좋은 소식을 보내왔을 때에 이 강원도 일대에 소문이 날 정도로 열심히 신앙생활한 것이 바로 마게도냐 지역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한 그 지역 일대에 큰 소문이 나게 되었다. 그래서 바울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울을 그리워하며 바울이 떠나갔다고 잊어버린 것이 아니라 바울을 위해 기도하는 든든한 후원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에 바울은 큰 기쁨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옥한흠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역자의 마음을 제일 괴롭히고 아프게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성도들의 실패와 배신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양육하던 성도들이 등을 돌리고 떠나는 것을 볼 때 사역자들의 마음은 큰 아픔을 느낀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신앙의 대선배였던 옥한흠 목사님도 사역을 하면서 정말 많은 배신과 어려움을 겪기도 하였지만 지나오고 나면은 어땠습니까? 지금 옥한흠 목사님 작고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귀한 분이다 라고 하면서 지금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찾고 그럽니다. 그런 사실을 알았다면은 어땠을까요? 정말 끝까지 주의 일을 함께 감당하는 그런 사람들로 남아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후회를 하게 되겠죠.
바울은 이런 배신을 지금까지는 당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른 지역에 가면서 알렉산더, 다른 후메내오, 이 사도 바울을 굉장히 괴롭혔던 사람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는 이것을 경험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소식을 받고 또 큰 위로를 받습니다. 또 실라는 빌립보에 가서 또 성도들을 격려하고 그랬을 때에 성도들이 또 빌립보 성도들은 실라가 바울에게 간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선교비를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선교비를 가지고 바울과 실라, 디모데 이 세 사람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함께 사실은 장막지기 일을 하긴 하였지만은 고린도 지역에서 1년 6개월을 머물러서 사역을 할 수 있었던 데에는 이러한 선교비가 있었기 때문에 복음 전하는 일에만 전념할 수 있었던 배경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빌립보 교회는 참 인정이 많은 교회죠. 바울이 고생하면서 선교하는 것을 알고 가는 곳마다 선교비를 붙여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 지역으로 갈 때에도 사도 바울에게 복음 선교비를 붙였고 고린도 지역에 옮기자 또 붙여 보내왔습니다. 나중에는 로마에 가 있을 때도 또 보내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기도와 물질로 든든하게 후원을 받게 된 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라와 디모데를 만나면서 그 교회들의 소식을 들으면서 큰 위로를, 힘을 얻게 된 것. 예, 그것도 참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지요. 사역을 하면서 늘 영적인 척박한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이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님의 주신 선물은 9절 10절에 예수님이 친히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서 만나 주셨다는 것입니다. 9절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친히 만나 주셨습니다.
세 가지 만남을 통해 위로를 얻게 됐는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 그리고 실라와 디모데를 만나고 또 예수님께서 밤중에 환상 가운데 나타난 것입니다.
한 약을 뭐
사도 바울이 선교하면서 예수님을 특별히 환상 가운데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러한 것이 있는데, 뭐 다른 마게도냐 사람이 손짓하는 것 말고 예수님이 특별히 환상 중에 나타난 것이 많이 있는 듯한데 세 번 나타나십니다. 세 번.
옮기냐?
바로 고린도 지역에서 첫 번째로 이렇게 두려워 떨면서 영적으로 하나님, 이 지역이 정말 영적으로 공중 권세 가운데 악한 영들이 느껴지고, 그럴 때 예수님이 환상 가운데 지금 9절에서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또한 이 성중에 내 백성이, 구원받을 백성이 많이 세워지게 될 것이다.
중에 간에 하지 마. 세가 되는 거니까.
라는 이 말을 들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예루살렘에서 잡혀 있을 때에, 그리고 풍랑을 만나 망망대해에서 2주 동안 헤맬 때에 예수님이 친히 위태롭고 위중한 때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위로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때에 예수님 보여주시옵소서 일부러 하실 필요는 없어요. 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죠. 그러나 주님이 또 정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때에는 주님과 교통, 교제, 연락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삶 가운데서는 주님이 우리에게 정말 힘을 실어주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주님의 마음, 주님의 함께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도 힘을 내야 할 것입니다. 마귀의 도성에서 바울은 더 이상 떨지 않고 성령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했고 1년 6개월 동안 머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고린도 지역에서는 큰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고린도 지역에서의 사도 바울의 귀한 사역을 통하여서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만남의 귀한 축복과 하나님의 위로와 또 예수님이 친히 말씀해 주셔서 성령으로 충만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감당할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기도하면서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Makes you wonder.